이거 상추 좀 더 주세요.
상추하고요, 된장.
<laughs> 왜 이렇게 잘 팔려? 우리 너무 잘 먹는 거 아니야? 언니 이게 더덕인데 이렇게 채 썰어서 나온다? 처음 봤어.
이게 더덕, 더덕이래.
이게 얼른 봐서는 무 같아. 근데 더덕이야. 그치? 이게 오리 주물럭인데 더덕이 이렇게 나오네.
난 여기다 살짝 구워 먹으니까 더덕이 더 나 맛있는 것 같아.
언니가 어 자기 취향대로.
근데 오늘은 언니가 구워야 되겠다.
너무 잘 굽는다.
아니, 다리가 효민이 아빠가 있잖아. 먹으라고 효민이 아빠. 나 야, 저 언니는 좀 약 탔어. 배불러 나는.
이거 언니 아까 어떻게 구라 그랬지? 사장님이 막 이렇게 돌리라고 그랬잖아. 막, 막 돌리라고 그랬잖아.
기름, 돌려야 돼.
육즙 안 빠지게.
아니, 기름 빠져나가게. 그냥 골고루 섞어지잖아, 그러면. 와, 막걸리 독하다. 막걸리 독해. 서울 막걸리. 아니요. 빈속에다 먹어서 그래. 밥도 안 먹고 지금 그래서.
이게 참나물이구나.
아니, 국수 먹을 거야. 국수. 잔치국수.
엄마 맛있게 드셔요. 부드러운 쪽으로. 부드러운 쪽으로 시작해서.
된장하고 상추.
된장 여기 있다.
된장국이하고 상추.
오빠 이쪽에 오니까 완전히 숲속에 온 것 같아. 그치? 분위기가.
된장하고 상추.
일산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처음 봤네.
이거 누르는 거 있을 건데, 혼자.
아니, 오면.
이거 있을 건데, 뭐.
이따 오면 시켜. 안 급해. 언니, 오빠, 있어?
위하여.
참?
건강을 위하여, 건강, 건강이야.
건강을 위하여.
건강이 최고야. 그것도 걱정거리 있으면 잠을 못 자고, 안 좋, 그게 안 좋은 거야.
그게 정상이야. 근데 그게 정상이야. 어쩔 수 없어.
정상이래, 정상이.
사람이 그 걱정거리 없고 뭐 신경 안 쓰면 뭔 재미로 살아.
아니, 걱정거리 있어도 잠 잘 잔 사람은 잘 잔다니까. 잠을 잘 잔다니까.
왜냐하면 학부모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책임, 책임감이 제일 크시죠.
나는 이제 어버이날 때나 이제 올까, 미안해 올까 이랬는데 여기가 갑자기 온다 그러잖아. 그래서 갑자기 온 거야.
얼굴도 볼 겸.
어차피 오월달에 와야 하니까. 어, 엄마가 오지 말아야 돼, 올 거야.
어머니한테 와야 돼요?
어?
언니 한 잔 마셔. 갖고 있지 말고.
내가 따라주지 한 잔. 너 그래서 그것도 맛이 틀리잖아. 내가 따라 언니가 따라줘야 되지.
따르세요.
따르세요, 받으세요.
나 먹나 먹. 어. 나도 많이 먹는 거 나는 엄마들이 막 먹잖아.
아유, 배불러. 연어. 슬슬 배부르기 시작했어 이제.
푸사지만 그렇게 하면 연한 게 푸사셔서 먹어 이러면 연하구만.
박수 안 먹어.
누가 잘한다.
성민이 아빠가 잘하고만 나 못해. <laughs> 나 못해.
나 이제 바삭바삭 먹지 말고 바삭하고 뭐야?
살짝 해봐봐. 그래갖고 엄마가 시원하게 자꾸 하니까
바삭하면 묵지만 하면 돼. 그런 시간에 더 이빨이 안 좋다. 이렇게 아 더덕이 이렇게 채, 채, 채 썰어서 나오네.
빼, 이제 빼, 빼, 빼.
이게 더덕이잖아. 좀 더 넣어봐 언니. 응, 어우. 맛이 어때 언니? 식감 한번 먹어봐. 맛이 어떨까?
뜨겁냐?
조금 달콤해 언니.
이제 됐어?
응.
다 줄 거야?
구워서 먹어도 괜찮겠다.
아니, 다 놨다니까? 봐봐. 내가 본다니까.
나는 더덕 하니까 왜, 왜 크게 나오는 줄 알았어. 넙죽하게 해가지고 그걸 가위로 잘라야 되나 막 그랬어. 이렇게 나오니까 먹기 좀 좋다. 뭐야, 꿀꿀한 것도.
나 많이 먹어.
어머니, 삼촌 화장품도 떨어지지 않았어? 또 사다, 사갖고 올까?
더덕.
내가 살래다가 혹시나 몰라.
나도.
다음번에 사갖고 올까?
뭐, 뭐.
어? 어머니 화장품.
커피 한 잔씩 드세요. 커피 한 잔씩 드세요. 엄마 좀 씩 웃어봐. 엄마, 엄마, 씩 웃어봐.
엄마.
씩 웃어봐, 엄마.
어? 안 잡섰잖아, 오늘 커피.
아이고. <laughs>
나도 안 먹었으니까 한 잔 먹으려고.
우리 큰언니도 한 잔 하세요. 여기 오니까 완전 일산역인데 여기가 무슨 동이야? 되게 멋있는 데가 있네. 여기 주물럭집에 와가지고 오리 주물럭집에 와가지고 지금 먹고 어, 이거 커피 한 잔 하려고. 아, 근데 여기 보니까 어 뭐야 이게 무슨 들꽃이 이렇게 노란색인데 너무 예쁘다.
어, 이게 무슨 꽃이야? 들꽃인데? 와, 세상에 무슨 전쟁 난 것 같아. 여기 완전히 파편. <laughs> 근데 자연미는 있다. 완전, 완전 시골이야, 여기. 잠깐 여기 일산에서 벗어난 데인데, 야, 이런 데가 있네요, 진짜. 너무 멋있다. 야, 일산에 좋은 곳이 많긴 한데.
햇빛이 안 나고 안 좋고 안 나고 안 좋고 바람도 안 불고
여기가, 이게 무슨, 뭘 키우지, 여기서? 아, 완전히 시골, 시골. 수세미가 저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 저쪽에. 여기는 비닐하우스에다 막 농사도 짓고.
그래도
어.
아니 우리 어머니 어머니 할 때는
텃골이라는 데구나. 참숯 더덕구이 장어 전문 텃골이라는 데구나, 여기가. 텃골, 그치?
우리 만들고
이게 참숯으로 만든 더덕구이 집인데 되게 참숯 향도 나고, 우리가 주물럭 먹었잖아. 근데 되게 부드러웠어요, 보니까.
턱골이네, 턱골 더더고.
어, 텃골이라는 데야, 여기가. 일산 약간 벗어난 데거든요, 여기가. 이야, 이런 자연 속에서 이런 데가 있네요. 이 동네 진짜 멋있는 데 많다.
살들 살들
살 수도 있죠. 저기 가정집 같은
없어 없어.
이게 뭐냐면, 이게 저거 나뭇잎 긁는 거, 칼쿠. 칼쿠야. 칼쿠.
갈고나 해라.
<laughs> 우리 시골에서 이거 갈쿠나무 했잖아.
하는 것마다 댓글을 엄마를 호연이 엄마 하는 거는 마땅치 않은가 봐.
갈쿠나무 했잖아.
좋아.
아니, 뭔 갈코나무로 오시라니요.
아니 좋아서 찍고 있는데 <laughs> 혼자 난리야.
아, 먹을 손이야.
아니 그거 찍고 있잖아. 이거 여기 거기라고 턱골 더덕.